루루의 장난감 나라. 꽃밭에 물주기도 다 했고 다음엔 뭘 할까 메모. 오늘은 얼마나 더 컸을까 소원. 피아노는 너무 재밌어 토닥. 와, 경치가 너무 좋다 포근. 로열 티니핑 후보생들밖에 없어서 썰렁했던 티니핑 스쿨이 이렇게 보석 티니핑들로 가득해지다니 감동이야 쭈. 으아, 미더핑 미워요.
내가 뭘, 난 잘못 없어 미더.
아이고, 애들이 늘어나니 싸움도 끊이질 않네 쭈. 둘 다 무슨 일이야 쭈.
하쭈핑!
하쭈핑, 내가 먼저 이 솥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미더핑이 뺏어가려고 해 아야.
아야핑은 많이 놀았잖아. 양보해 미더.
얘들아, 일단 그 솥은 장난감이 아니야 쭈. 아이고, 이대로 둘 순 없는데 어쩌지 쭈.
이모션 왕국의 몬지 박사님으로부터 택배 왔습니다.
응, 택배라고 쭈. 이, 이건? 얘들아, 다들 나와봐 쭈. 다들 놀라지 마 쭈. 우리 티니핑 스쿨에 놀이터가 생겼어 쭈. 우와! 이거 봐, 우리 사이좋게 같이 놀 수 있어 방글.
빙글빙글빙글빙글.
우와, 어지럽다 미더. 여기는 이렇게 문도 열리네 쭈. 전망 좋은데 소원. 야, 너무 재밌어 메모. 얘들아, 이거 봐요. 이걸 타고 티니핑 스쿨에서 놀이터로 넘어올 수 있어. 아야, 너무 재밌어요.
아야핑 치사해. 나도 탈래 미더.
내가 먼저 타고 있었잖아. 미더핑은 다음에 타요.
싫어. 얼른 내려 미더.
나도 싫어 아야. 아이고, 놀이터가 생겨도 싸움은 끊이질 않는구나 츄.